네, 어, 인터뷰가 준비가 됐다고 하네요.
음.
우승팀의 특권이죠.
그렇습니다.
예, 자, 퓨리의 다섯 명의 선수들 만나겠습니다. 자, 퓨리의 다섯 명의 선수들 오늘 우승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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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너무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셨다고 생각이 들고 뭐 이것저것 제가 여쭤볼 게 많지만
감사합니다.
아, 예.
일단 마지막 세트 때 invade, invade 때 이득 보고 나서 좀 따라잡혔잖아요, 초반에.
예.
그때 좀 어떤 얘기들을 나누셨었나요? 멘탈 관리적으로. 이거는 서포터 선수가 얘기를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근데 징크스가 이 킬로가지고 초반에 따라 초반에 이 손해를 보더라도 천천히 하면 이긴다는 마인드로
음. 오.
음.
했습니다.
네. 근데 뭐 중간에 흔히 말해서 비벼지는 모습도 있습니다만 너무 공격적으로 하다 보니까 상대에게 좀 제약골드도 주고 자야라칸에게 흔들리는 모습도 좀 있었거든요. 그때 좀 불안하진 않았었나요?
어, 그래도 이제 음, 상체도 다 잘해주고 그래가지고 좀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조합의
음,
음, 예.
value도 있었고 전체적으로 성장이 잘 됐기 때문에 따라왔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으로 보이네요.
네. 그리고 이제 뭐 결승전은 아닙니다만 사 강전 이야기부터 좀 해볼게요. 사 강전 첫 번째 게임 굉장히 장기판이었습니다. 안 힘들었어요?
어,
힘들었는데 잘 팀원들이 다 잘해줘가지고 네, 잘 버티면서 한 것 같아요.
네. 예.
서로 믿으면서.
어, 지금 얘기해주신 선수는 혹시 어떤 선수실까요?
어.
어, 미드 투정꾼.
어, 제가
아, 진짜.
어, 예, 예, 예.
투정구 선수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일 회차 때 지금 상대 그 이태호, 이제이 bottom과 함께 인생 걸고 팀으로 우승을 하셨잖아요.
네네.
상대 팀으로 만났을 때 어땠나요?
어, <laughs> 결승에서 만나자 했는데 진짜 만나서 재밌었어요.
예. 이, 이길
어,
어,
거라고도 예상을 했나요?
네?
이길 거라고도 예상을 했나요?
아, 네, 예상했습니다.
아, 그, 그러면 뭐 한마디 해주시죠.
와, 그러면
예.
어, 너희 나 때문에 우승한 거다.
네. 아니면 뭐 위로의
아,
예,
한마디도 좋고 그런
네.
예, 예.
약간 도발 섞인 한마디도 좋고
네.
예.
본인 편한 대로.
그냥 다들 그냥 고생한 것 같아요. 재밌게 해서.
어.
어, 승자의 여유
어, 착한 동생, 착한 친구.
예.
네, 맞습니다.
같습니다. <laughs>
자, 우리 탑솔로 박상수 선수.
네네.
어, 피자견이라는 닉네임이 아주 정겹고 저희가 이제 지난 대회 때도 기억을 하는 요번에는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지난 대회랑 본 대회, 아, 이번 대회랑 어떤 차이가 좀 있었을까요?
음, 전 대회는 조금 팀 분위기가 분위기가 좀 딱딱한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조금 다 유쾌하게 해가지고 저도 좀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
예.
어, 그런 부분에서 누가 가장 팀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맡아주셨을까요?
어, 제가 봤을 때는 원딜 원딜 형인 것 같아요.
아, 역시
오.
와, 성우 빠래.
아이디도 성우 빠레답게. <laughs>
예.
<laughs>
우리 박성호 선수.
예, 예.
예, 그 동생들이 굉장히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분위기를 좀 잡았나요?
아, 어, 약간 드립하면서 놀고 같이 옛날부터 친한 동생들이라서
예.
음.
좀 게임할 때 그 부분이 장점으로 나온 것 같아요.
예.
그 재밌게 하는 분위기가.
어, 박성, 어, 박성호 선수도 이제 서포터 선수와 함께 challenger bottom 듀오여서 제가 진짜 유심히 봤는데 진짜 좋은 고점을 이번 대회 때 많이 보여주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본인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bottom 구도 같은 게 있을까요?
어, 일단 그 픽대로 하는 거? 그러니까 상성대로 하는 걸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는 픽일
음.
그
때는 좀 누워주고 이기는 픽일 때는 세게 하는 그게
예.
오, 그렇죠.
좀 중요한 것 같아요.
중요하죠.
음.
맞습니다. 근데 그걸 못해서 많이 지기도 하거든요.
음.
그렇죠.
맞아요.
예. 사실 그런 면에서 두 번째 게임에서는 좀 예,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았는데 좀 어땠었나요? 두 번째 게임 패배했을 때는.
어, 두 번째 판은 제가 예상한 구도가 안 나와서 원래 애쉬 뽀삐를 제가 처음 만나보거든요.
예.
근데 제리로
아, 예, 예, 예,
어,
그럴만해요.
예.
그렇죠.
제리로 반반 갈만하다고 생각해서 뽑았는데 이 반반이 안 되더라고요.
예.
어,
어.
어.
반반이 좀 되게 어려운 구도고 또 정글러가 또 볼리비아다 보니까 <laughs> 다이브가 너무 좋았습니다.
음. 예.
맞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정태영 선수 이번 대회 뭐 사
네.
아,
강 결승 신짜오로 진짜 종횡무진 활약해서 제가 중계하면서 신짜오의 신, 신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, 했었는데 이번 대회 좀 우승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아, 저희 팀이 음, 시행착오도 되게 많았는데 대회를 하면서 음, 저희가 우승하려고 모인 팀이라서 어,
예.
음.
그래도 결국 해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오.
어.
그러면 정태영 선수한테 성태영 선수에게 신짜오란?
어, 저희 most 일 카드, 네.
어, 멋있.
아.
아, 최고로 잘나는 챔피언이다.
어.
네네.
아니 그 정태영 선수 그거 물어볼게요.
예.
약간 마지막 한타 때 이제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정비가 아니라 이제 카르마와 함께 쫓기는 상황에서 현원 속히고 이제 들어가는 장면이 있었잖아요.
음,
거기서 판단 근거가 좀 궁금해요.
어, 여기서는 음, 상대가 에이치피를 좀 맞으면서 카르마 poking을 맞으면서 들어와가지고 어, 근거가
음.
예.
네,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빨리는 구- 그냥 빠는 구도라서.
그렇죠. 상대를 잘 끌어들였기 때문에 우리가 역으로 받아칠 수 있었다는 의견이네요.
음. 예. 네.
어, 그리고 경기 외적으로 이것도 좀 궁금한 게 투정꾼 선수가 투정꾼 선수에게 질문할게요. 어, 이제 온라인으로 아무래도 치러지는 경기다 보니까 오프라인으로 만난 적이 있는 팀원들일까요, 혹시?
어, 이번 팀원들은 만난 적은 없어요.
아, 그러면
어, 예.
오프라인.
혹시 뭐 회식 계획 같은 것도 좀 있으실까요?
어, 얘기를 해봤는데 저희 탑 친구가 여수에 사는데 여수로 오라더라고요. 그래서
어, 요수 밤바다 좋잖아요.
그럼 계획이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?
네, 그래서
이제 얘기해야 되나요, 혹시?
네, 이제 한번 기회 되면 정해서 한번 만나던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이런,
네.
어.
이런 게 좀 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예.
예. 게임이 이게 순기능이에요, 진짜로.
맞습니다.
예. 자, 다섯 명의 선수 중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뭐 동료들에게 이제 뭐 고생했다는 말, 또 보고 있을 이제 나중에 이제 브이오디를 보게 될 가족들에게 한마디 좀 대표로 한 분이 해주시죠. 어떤 분이 할까요?
성우 형이 할까요, 아무래도?
팀장님 계시나요?
형이 합시, 형이 할게요. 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해주시죠. 한번 편안하게 하고 싶은 말.
<laughs> 아, 오늘 어제부터 대회 이게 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데 다섯 명 전체가 그래도 티 안 내고 다들 잘해준 것 같아요.
음.
체력적으로 힘들 텐데 그, 그 점이 가장 고맙습니다, 팀들한테.
네.
아, 좋습니다.
아.
형으로서 좀 따뜻하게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.
예. 진짜 첫 번째 게임도 길게 갔는데 그 경기 승리했고 이 대 영 이후에 결승전은 이 대 일로 승리를 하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자, 퓨리의 다섯 명의 선수들 다시 한번 우승 축하드리고요. 오늘 인터뷰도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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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려요.
네, 감사합니다.
이 팀 삼 회차 때도 기대가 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맞습니다.
다시 한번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팀 같고 이제
아,
예.
프랜차이즈, 네, 프랜차이즈 팀 한화생명 아카데미 아쉽게 이 대 일 지긴 했거든요.
진짜 세요.
어, 삼 회차 때 과연 또 어떠한 승부가 나올지도 궁금해지네요. 벌써부터.
네, 뭐 나, 판가, 판단 근거 그리고 이제 공격적으로 할 때는 뭐 잡히더라도 공격적으로 간다.
네.
아,
네.
음.
이 마인드가 너무 좋아요.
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이 토너먼트 시리즈 한정 팀 체급이 손가락 두 개 안에 들어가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예. 네. 어, 예.
동의합니다.
네.
정말 강한 팀이었고 또 운영적으로도 그렇게 흠잡을 데 없는 그런 실력이었고 전투도 꽤 잘했었기 때문에 꽤 강한 잘한 팀을 저희가 만나봤네요.
네. 자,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LCK 아카데미 시리즈 오픈 토너먼트 이 회차까지 함께 했고요. 이제 다음 회차 또 참가 안내랑 예고해드려야 되잖아요. 저희 밑에 나오고 있습니다. 삼월 사일 예, 월요일부터 이제 일요일까지 삼월 십일까지 모집을 하고요.
예.
본선 또 이제 삼월 마지막에 있습니다. 오픈 토너먼트 이제 전반기 마지막 토너먼트니까 또 많은 관심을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